안녕하세요. 귀문관살에 대해서 다시 찍겠습니다. 화면 고정본입니다. 귀문이라고 하는 것은 귀신의 문을 의미합니다. 우리 머릿속에 정수리 근처에서 귀신의 문이 있습니다. 그곳에 어떠한 일이 일어나냐면 중독, 술, 수면제, 약물, 게임, 일, 섹스, 담배 이러한 것들에 중독되는 현상들이 일어납니다. 그게 어떠한 기전이냐면 술을 먹었을 때 내가 조금 제정신이 아닌 거, 그러니까 막 미친 사람이 되는 게 아니고요. 또 막 어떠한 귀신이 치고 들어온다니까 무슨 진짜로 어떠한 그러한 귀신이 막 들어와갖고 막 내가 아닌 것처럼 되는 게 아니고, 술을 먹었을 때 그 상황, 내가 조금 과감해지고 겁이 없어지고 평상시에는 하지도 못할 일을 할 수 있게끔 과감한 용기가 생기는 그러한 상태. 또 수면제를 먹고 잠을 자야 되는데 잠을 안 자고 깨 있으면서 밥도 먹고 술도 먹으려 하고 수면제 먹고 이렇게 알딸딸한 그 상태, 그것이 바로 귀문관살입니다. 그때 어떠한 막 진짜 막 다른 인격체가 들어와가지고 막 나를 지배하는 게 아니고, 그 상태로 중독되어 있는 그 상태로 내가 평상시에 하지 못하는 과격한 일을 하는 그것이 바로 귀신이 나를 지배하는 그 상황인 겁니다. 사람들이 귀문관살 하면은 막 진짜 막 어떠한 뭐 진짜 막 귀신이 어떠한 귀신이 막 나한테 와갖고 막 그냥 내가 미친 사람이 되고 정신병자가 되고 이게 아니고요. 술을 마셨을 때 내가 평상시에 하지 않는 꼬장을 부리는 일, 과감해지는 일, 과격해지는 일, 술 깨고 나면 후회하는 그 일, 그거를 하게 만드는 그 상태가 바로 귀신에게 휘둘리는 상태인 것입니다. 빙의라고도 하고 공황장애라고도 하고요. 과거 집착, 회상, 늘상 과거에 일어났던 일을 계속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칭찬받았던 일이건 기분 나빴던 일이건 고러한 일들을 계속 생각해요. 그래서 기분 나빴다. 그러면 내가 이때 뭐 한 대 쳐버렸어야 되는데, 이때는 내가 이렇게 대답을 했어야 되는데, 아, 아깝다. 양 내가 그렇게 생각을 할 때마다 욱성질을 욱 해갖고 또 승질을 냅니다.
그리고 과거에 만약에 조금 좋은 일이 있었어. 내가 이렇게 조금 칭찬받는 일이 있었어. 그러면 그거를 또 계속 생각해갖고 기분 좋아지고요. 그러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누군가하고 계속 얘기하는 것 같아. 그러니까 주변 사람들이 봤을 땐 쟤 미쳤나 봐. 이렇게 되는 겁니다. 누구랑 얘기해? 막 이러는 거예요. 주변 사람들이. 부부싸움이 빈번하게 일어납니다. 귀신의 놀림에 항상 있는 것과 같아요. 그래서 이상하게 자존심을 세우고 말도 안 되는 상황에서 부부싸움을 하게 되고 그러한 상태가 됩니다. 변덕이 심각한 거죠. 왜냐면 내가 술을 먹었을 때나 수면제를 먹었을 때는 내가 아무렇지도 않게 생각하고 그거를 하려고 그래. 근데 술이 딱 깨고 나면 후회를 하죠. 부끄러워 죽겠죠. 땅속으로 꺼지고 싶으지요. 그러한 변덕, 땅속으로 꺼지고 싶은 제정신이 되었을 때는 결코 실행할 수 없는 그 일을 그때는 한다고 했는데, 술 먹었을 때는 한다고 했는데 술 깨니까 이제 못 하잖아요. 그러니까 변덕이잖아요. 우울하고 영민하고 기민합니다. 기억력이 굉장히 좋습니다. 과거 회상을 반복하죠. 그러다 보니까 천재적 재능을 가진다는 것은 예술적 끼, 예능, 이러한 것들을 같이 가지게 되는데요. 한 번 생각해, 두 번 생각해, 세 번 생각해, 계속 생각을 하다 보니까 그러면 이렇게 해볼까? 저렇게 해볼까? 저렇게 해볼까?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일반적인 사람들로는 생각할 수 없는 한 단계 한 단계 한 단계 위로 가는 그러한 굉장히 업그레이드된 상태의 창작물을 만들어내게 됩니다. 그래서 천재적인 재능을 사회에서 인정을 받게 되면 그 사람의 명성과 부가 따라오게 돼 있지만 그 사람이 성격이 변태적이다. 저거는 완전히 성격 파탄자다. 그런 얘기를 들을 수가 있는 겁니다. 귀문이 요게 다 세트이기 때문에 하나만 가져갈 수가 없습니다. 요 전체적인 거는 전부 다 세트입니다. 하나만 가져갈 수가 없습니다. 저게 다 나타납니다. 원망, 불평, 잔소리 요러한 것들이 너무 심각해요. 의부, 의처의 마음이 심각하고요. 집착을 해요. 사랑과 돈, 재물 이런 모든 것을 자신의 소유의 개념으로 생각을 하기 때문에 무지하게 그 배우자가 힘들어합니다. 그래서 이 귀문관살을 가지고 있는 사람의 배우자다 그러면 형제간들이 너도 애썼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내가 아무리 귀문관살을 가진 사람이 아무리 착하고 아무리 본인이 잘했어도 본인이 인정받지 못하고 그런 상황이 되어버리는 거죠. 폭력적입니다. 파괴적입니다. 작파, 자살 뭐 이런 것도 할 수 있을 정도로 극단적인 성향을 보입니다. 집요하고요. 어느 순간 귀문관살이 동착되는 그날, 엄청난 일들이 벌어진 그 다음날 본인이 본인을 해치려고 하는 그러한 성향을 나타냅니다. 편집증이 있고요. 예지력이 있습니다. 변태적이죠. 히스테리라고도 합니다. 이혼을 하게 되죠. 일관성이 없어요. 왜냐면 중독돼 있을 때와 깨어 있을 때가 다르기 때문에. 그리고 신병이라고도 해요. 몸에 병이 온 상태 혹은 신의 느낌, 직관, 느낌, 이러한 느낌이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신병이라고도 합니다. 진해, 자유, 미인, 오축, 신묘, 사술, 이러한 글자가 일지 가까이 있을 때는 더더욱 심해지고 중복되면 더더욱 심해집니다. 타주, 연월일시 타주에라도 진해, 자유, 미인, 오축, 신묘, 사술이 떨어져라도 있더라도 그것은 귀문관살에 해당됩니다. 많이 떨어져 있다 그럼 조금 약해집니다. 그런데 완전히 일주하고 찰싹 달라붙어 있다 굉장히 힘들어집니다. 자, 귀문관살에 대해서 공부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